<laughs> 네, 박정 기자.
20년 만에 타봤습니다. 좀 동심으로 돌아간 것 같나요?
재밌게 또 미끄럼틀을 타네요.
지금 1월이죠. 1월 하면 떠나보낸 지난 해를 뒤로 하고 이제 새로운 시작에 설레기도 하는 달이죠. 헤어짐과 만남이 공존하는 이 계절에 저는 또 하나의 마지막 그리고 시작을 준비하고 있는 전교생 9명의 작은 학교를 찾아왔습니다. 가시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올해 졸업하는 사람 누구세요? 3명이 졸업해요? 4명이요? 아, 오늘 졸업식 연습한다던데. 맞죠?
그냥 뭔가 졸업을 해서 좀 서운한 마음도 있기도 하고 점점 학교가 좋아지니까 뭔가 조금 질투가 나기도 해요.
뭔가. 두고 가야 되는 게. 지금 어디 가세요? 따라가도 되나요?
예.
네. 아, 여기가 가장 정든, 가장 오랜 시간을 보낸 곳일 것 같은데 여기 좀 소개를 좀 해주세요.
일단 여기는 아침마다 친구들이 모두 모여서 있는 데세요.
이러고 있는 거구나. 아.
애들 여기 맨날 앉아가지고 뭐 얘기도 하고 핸드폰도 하고 합니다.
그러면 윤채 친구는 이렇게 좀 친구들하고 아침마다 앉아 있었던 이런 시간을 졸업하면 좀 많이 생각날 것 같아요. 어때요?
많이 생각날 것 같아요. 중학교는 가면 중학교는 크니까 약간 이런 공간이 없을 것 같아서
그러면 같이 이렇게 놀았던 친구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 있어요?
뭔가 이 학교에서 제가 못했던 것들을 뭔가 다른 친구들이 더 이어서 더 잘해줬으면 좋겠어요.
졸업생을 찾습니다! 졸업생을 찾습니다! 이름이 어떻게 되죠?
저는 김종태입니다.
정대 친구 졸업을 앞둔 기분이 어떻습니까?
중학교를 간다는 게 참 6년간 뿌듯하기도 하고 좋습니다.
너무 흔들면 안 돼요? 6년 동안 다닌 학교를 떠나야 되잖아요. 좀 서운한 것도 있지 않아요?
아니요. <laughs> 아, 좋아요.
좋기만 해요?
네.
정말? 6년 동안 내가 상운초등학교 다니면서 이거 하나는 내가 진짜 최고였다.
코딩 그런 거 들어간 게 <laughs>
코딩은 내가 좀 자신 있다. 그러면 이제 졸업을 앞두고 돌아보니까 이건 조금 아쉽다 하는 게 있어요.
애들이랑 잘 못 놀아주는 게
그 마음을 이제 졸업을 앞뒀는데 졸업식이다 오늘 생각하고 동생들한테 마지막으로 이 말은 꼭 해주고 오빠 형이 간다 이러면은 무슨 말 해주고 싶어요?
6년 동안 잘 다니고 나중에 볼 수 있으면 보자라는 말을 남기고 싶습니다.
선생님은 몇 학년 몇 반 누구십니까?
저희 아이들과 함께 도덕, 체육, 영어를 수업하고 있는 김명재라고.
네. 4명의 친구들이 졸업을 한다고 들었어요.
네.
근데 이제 학교를 이제 지키고 계신 학교 구성원으로서 이제 가는 친구들 보면 좀 어떤 생각 드세요?
조금 더 같이 있으면 좀 많은 거를 더 재밌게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은데 가게 돼서 좀 섭섭하기도 하고 이제 저희가 9명인데 4명이나 나가버리니까 또 남은 친구들이 또 조금 외로울까봐 언니 오빠들이 그리울까봐 좀 그분 안 됐기도 하고 조금 더 많은 친구들이 있으면 좋은데 그런 것들이 좀 아쉬운 생각이 듭니다.
이 졸업하는 친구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씀도 있을 것 같아요.
남에게 피해를 주지 않고 조금 착한 아이로 자랐으면 하는 바람이 항상 있습니다. 네, 그걸 기본으로 바탕으로 두고 중학교 가서도 조금 더 사이도 좋게 친구들과 지내면서 공부도 좀 열심히 했으면 하는 마음을 항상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졸업을 하는 친구들은 떠나가지만 또 이제 남아있는 다 어린 학년의 친구들도 있잖아요.
우리가 내년에도 또 보게 될 건데 그때 뭐 어떤 과목을 어느 학생들과 함께 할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우리가 작은 학교에서 계속 이렇게 얼굴을 마주보고 할 수 있으니까 또 내년에도 올해처럼 즐거운 체험 활동들과 즐거운 수업들을 하면서 좋은 추억을 쌓았으면 좋겠습니다.
교장 선생님으로서 졸업한 아이들 앞둔 거는 좀 마음이 좀 싱숭생숭하실 것 같기도 하거든요.
네, 그렇죠.
어떻습니까?
너무도 진짜 사랑스럽고 귀엽고 예쁜 우리 6학년들이 졸업한다니까 너무 아쉬워요. 붙잡고 싶습니다. <laughs>
마지막으로 가는 친구들에게 영상편지 짤막하게 해주세요.
6학년 친구들아, 너희들하고 헤어진다 하니까 교장선생님 너무 아쉬워. 점심때마다 맨날 그러지? 너희들 안 가면 안 될까라고 이야기하는데 그래도 안 보낼 수는 없을 것 같아. 교장선생님이 너희들 가는 곳마다 항상 보이지 않는 곳에서 너희들 꿈과 미래를 응원할게. 화이팅! 사랑한다.
졸업, 말 그대로 교과 과정을 또 주어진 일을 온전히 마무리했다는 의미입니다. 지나온 시간을 매듭짓고 때로는 함께한 이들과 이별을 해야 하는 아쉬움의 순간이기도 하지만 돌이켜서 생각을 해보면 새로운 출발, 또 새로운 만남의 징표가 되기도 하죠. 그러고 보면요, 우리 모두는 지난 2023년을 졸업한 졸업생들 아닐까요?
지난 2023년을 잘 마무리한 우리 모두에게 참 고생했다는 말을 드리면서요. 우리 모두의 새 2024년을 응원합니다.
졸업하는 날.
네, 가족처럼 함께 수업하고 어울리는 아이들 모습 너무나 예쁜데요. 근데 전교생이 9명인데 4명의 학생이 졸업을 하면 5명의 학생이 남게 되고 더 이상 입학생이 없으면 언젠가 상운초등학교도 문을 닫는 거 아닐까요?
네, 다행히 올해는 입학생이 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들도 다행히 아이들 기다리고 있는 상황인데 말씀하신 것처럼 학생이 줄어든다는 게 결국 또 인구 소멸, 지방 소멸로 이어질 수밖에 없는 일이잖아요.
아, 그런가요? 그렇죠.
통계를 찾아보니까요. 경북의 초중고등학교가 950여 곳 정도가 있는데 이 중에 36%, 그러니까 344곳의 학교가 지난해 10월 기준으로 신입생이 10명이 안 됐다고 합니다.
아, 그렇군요.
이 경북의 이 신입생 이 부족 학교가 전국에서 가장 많다고 하니까요. 참 이 숙제가 커 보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 학교 소멸 또 지방 소멸, 더 이상 이 문제에 대해서 우리도 좀 진지한 고민이 필요해 보입니다.